안녕하십니까, 구한욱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강북에서 모텔 살인 사건이 있었죠. 이십 대 여성이 남자 세 명을 연달아 살해하려 했고, 그중 두 분이 지금 돌아가신 안타까운 사건이 어, 발생을 했습니다. 진심으로 그 피해자 유가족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지 차마 그 심정을 다른 사람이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요? 이게 참 어려운 사건인데, 이게 지금 사건이 살인이 아니라 상해치사로 사건이 돼서 논란이 좀 있습니다. 오늘 일 년에 제가 몇 일 안 되는 재택근무를 한 날이어가지고 뉴스를 보고 이건 조금 공유하면은 관심 있는 분들이 있겠다 싶어서 카메라를 켜봤고요. 일단은 왜 상해치상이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뉴스에서 그러더라고요. 댓글로. 살인죄를 적용해야지 왜 상해치상이냐. 그래서 뉴스를 통해서 알려진 그 내용을 따르면 일단 이 가해자 피의자 여성분이 벤조티아핀계 약물을 처방을 받았다. 그리고 그 피의자의 자택에서 그 다량의 향정신성 약물이 발견됐다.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그 여성이 음료에 어, 타서 남성에게 준 사실을 인정을 했어요. 일단 이 내용이거든요. 근데 또 웃긴 게 어, 피의자는 약물을 타서 준 건 맞지만 남자들이 죽을지는 몰랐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네요. 일단은 경찰이 그걸 그대로 어, 받아준 것 같습니다. 납득이 되시나요? 음, 납득 안 되죠. 대부분. 납득 가면 이상한 거지. 조금 비판해보자면은 일단은 돌아가신 피해자분들이 어, 모두 음주 어, 상태셨다고 해요. 어, 혹시 그 신경정신과나 정신과에서 알프라졸람, 자낙스, 로라제팜 이런 거 받아보신 분들은 알 텐데, 그러니까 이런 약들은 어, 공황장애나 수면장애, 뭐 불안장애 이런 게 있으면 처방받는 약이에요. 제가 경찰대에서 약물 관련 범죄에 대해서 처음 공부할 때 배웠던 게, 이게 약물이 진정제냐 어, 각성제냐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중추신경계를 각성시키는 게 맞냐 아니면 진정시키는 게 맞냐. 예시를 들면은 술은, 그러니까 알코올은 대표적인 진정제예요. 그러니까 신경계가 진정이 되면은 그 차분해지는 게 아니라 평소 통제를 하던 신경계가 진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컨트롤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술 먹으면 기분이 업되잖아요. 거기서 이제 더 많이 마시면 아예 마비가 와가지고 신체 통제를 잃어버리니까 손발이 막 처지고 넘어지고 그러는 거죠.
각성제는 뭐, 뭐 예시로 가장 들만한 게 니코틴이죠. 어, 담배에 들어있는 니코틴. 커피의 카페인도 각성제죠. 어, 그래서 이게 사람이 술 먹으면은 항상 담배를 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아메리카노 드시는 분들. 이게 뇌에서 이게 보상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술을 먹으면 진정이 되니까 신경계가 반대로 어, 보완을 하려고 하는 거죠. 각성제를 먹어서. 마, 마찬가지예요. 그 향정신성 약물도 진정제, 각성제도 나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 환자가 처음 받는 약은 진정제가 더 많죠. 현대인들이 겪는 정신질환에는 그 각성제를 처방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어, 대부분 다 진정제고. 근데 이런 진정제를 이미 술을 마신 사람한테 투약을 하면 진정제 더하기 진정제니까 어, 중추신경계가 완전 마비가 되겠죠. 근데 이 신경계가 마비되면 어떤 게 있냐? 제일 위험한 게 이 호흡 중추가 있습니다. 사람이 숨을 쉬는 것도 어떤 신경계의 작용인데 이게 상가작용이 아니라 상승작용이 돼가지고 이런 걸 먹는다 해서 독성이 높아가지고 뭐 간부전, 신부전으로 사망하는 게 아니라 이 뇌에 있는 호흡 중추를 마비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처방받을 때 정신과 전문의 분들께서 꼭 얘기하시는 게 이런 약은 절대 술이랑 같이 드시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또 이게 어, 경우에 따라서는 구토를 또 유발합니다. 막 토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주무시다가 토사물이 기도를 막아서 죽을 수도 있고 위험하죠. 이 사건 공통점이 피의자가 술을 마신 사람들에게 어, 벤조디아핀제 약물을 먹인 거예요. 하, 제가 참 의심이 가는 건 드러난 것만 세 명의 피해자인데 이것만 했을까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 사람이 본인이 실험을 해봐서 이걸 아는 건지 아니면 뭐 연구를 해가지고 이 여자분이 이걸 아는 건지 모르겠지만 술을 먹고 취해버린 상태에서 이 벤조디아핀제 약물을 사후적으로 먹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강간치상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강간 사건, 약물 강간 사건을 하다 보면은 이 씨씨티비에서 이런 영상을 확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람이 이 술 먹고 이걸 먹으면 갑자기 전원 버튼이 나가는 것처럼 픽 하고 쓰러지거든요. 그 다른 그런 유명한 약물도 있어요. 그 지에이치비라고 감마 하이드록시낙산, 그러니까 은어로는 물뽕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막 먹게 되면은 사람이 갑자기 멀쩡하게 있다가 푹 하고 쓰러집니다. 전원이 내리듯이 기절하거든요. 그러니까 느낄 때 어 이거 이상한데 느끼고 나서 기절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거의 뭐 없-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술 먹고 자낙스, 알프라졸람 이런 걸 먹으면 아까 말한 그 지에이치비랑 비슷한 효과가 나는데 어찌 보면 더 무섭죠. 지에이치비는 처방약이 아니니까 흔히 볼 수는 없거든요. 이거 완전 범죄 목적 사용되는 거니까. 근데 자낙스 이런 건 치료 목적으로 처방되는 거니까 이렇게 술하고 같이 해서 수단으로 사용되면 정말 무섭죠. 근데 이 사람은 이 사람 첫 번째 범행에서는 잠들게 하고 돈을 훔쳤고, 두 번째, 세 번째 범행에서는 그 사망에 이르게 했거든요, 피해자들을. 근데 이 사람이 이게 술 마신 사람이 이걸 먹으면 거의 기절한다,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남자가 여성이 준 걸 마셨는데 어, 몸이 좀 이상한데 느끼면 바로 반격하거나 공격할 수 있잖아요. 경찰 신고할 수도 있고. 근데 이렇게 먹이면 그렇게 못한다는 걸 아는 거죠. 어, 먹으면 갑자기 퍽 기절하니까. 그리고 이 장소가 이게 모텔이에요, 모텔. 피해자분들하고 이 여성이 일면식이 아무도 없거든요. 뭐 모텔은 성적 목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전에 어떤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가해자가 굳이 세 번 모두 피해자를 모텔로 데려갔어요. 굳이 모텔로 데려가서 이 약물을 왜 먹이냐. 이걸요, 만약에 술자리에서 주잖아요. 술 먹다가 술에 타가지고 이렇게 먹어서 주거나 이러면 술자리에서 바로 쓰러집니다. 사람이. 갑자기 테이블에 탁 엎드려가지고 쓰러집니다. 그러면은 경찰이나 구급대원이 와가지고 바로 상태 파악을 하겠죠. 그러면 누구랑 같이 먹었는지 바로 나오니까 금방 걸리니까 뭐 성관계를 암시를 해서 꼬여내든 어떤 이유든 간에 모텔로 데려가면 모텔에서 이걸 마시고 조용히 중추신경계가 마비돼서 숨을 못 쉬게 되면 누가 와서 쳐다보는 사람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텔에서 이 사람은 조용히 혼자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그 노린 거죠. 그 적발이 안 되는 구조로. 제가 엄청 그 존경하는 경찰대 교수님이 계신데 유재설 교수님이라고, 그분이 아마 과학수사 분야에서는 아마 실무적인 지식도 학자로서의 지식도 대한민국에선 손에 꼽지 않을까 싶은데, 그분이 옛날에 강의할 때 기억나는 게 너 가장 무서운 연쇄살인 방법이 뭐냐. 술을 먹인 다음에 약물을 먹이는 거다. 이거는 정말 마음 먹고 어떤 방법을 분석한 연쇄살인마가 이렇게 하면은 정말 잡을 방법이 많지가 않다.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이게 다른 사건 얘기인데 예전에 일본에서 그 오로나민C 살인사건이라고 파라콰트 연쇄 독살 사건. 그러니까 파라콰트라는 성분이 상호명으로 하면 더 사람들이 인식이 잘 되는데 그라목손 아시죠? 그라목손. 이 그라목손을 타서 연쇄살인한 그 천구백팔십 년대에 있던 살인사건입니다. 옛날에는 오로나민C 뚜껑이 지금은 따면은 다시 못 닫잖아요. 그러니까 새 것처럼 안 보이잖아요, 닫으면. 근데 옛날에 오로나민C 뚜껑은 옛날에는 뜯어도 새 거랑 그 헌 거가 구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유리병에 있는 그 철 뚜껑처럼 뜯었을 때에 뜯었는지 흔적을 잘 모르는 그런 뚜껑으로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그 범인이 그 자판기에 그걸 랜덤 넣어놓는 거예요. 그럼 구입한 사람은 오로나민씨를 눌렀는데 오로나민씨가 우연히 두 개가 나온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가 그걸 마셨는데 그 안에 이제 그라목손이 있어가지고 사망하는 거죠. 그게 연속으로 막 발생했는데 너무 충격적이잖아요. 근데 이거 못 잡았습니다. 이거 영구미제 사건 됐고 그랬던 어떤 대단히 유명한 사례, 사례가 있는데, 이게 음독살인이 갖고 있는 무서움이죠. 어, 잡기가 정말 어렵다. 이 사건도 사실 자칫하면 못 잡을 뻔했지 않았나. 이거를 그 경찰이 출석 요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연쇄살인이나 살인 시도로 인식을 했으면 솔직히 경찰이 스타일을 생각하면 출석 요구는 무슨 뭐 바로 책임수사관서 지정하고, 네? 추적팀 바로 휴대폰 기지국 따서, 근데 지금 수사팀에서 그거를 인식하고 이렇게 수사한 건 아니죠. 처음에는 아마 그 의심 가는 사람이 여자니까 어, 설마 그랬을까? 그러니까 여러 사람을 수사선상에 놓고 판단했을 때 이십 대 여성이 그랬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사망자가 모텔에서 발생했고 혼자 남겨져 있다는 걸 보면 일단 바로 강하게 좀 의심을 했어야 하지 않나. 왜냐면 출석 요구까지 했다는 건 신상정보를 특정했다는 얘기고, 그러면 씨씨티비 영상까지 따서 역추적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어디 사는지 어디로 갔는지 뭐 동선에서 결제정보 이런 걸 따서 신상정보까지 파악을 했다는 거 엄청 고생을 하신 건데, 그럼 이 장소가 모텔이라는 점, 그 검출된 약물이 벤조디아핀제 계열이고 피해자가 음주를 했다는 점, 아 이런 걸 고려하면 아 이거는 계획적 살인이구나, 어, 빨리 잡아야겠다, 이런 판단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럼 추가 범행을 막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항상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경찰 수사관분들 항상 응원하는 입장이라 실무자를 비판하는 건 좀 그런데요. 그리고 아직 확정 판결이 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경찰이 구속 상태에서 계속 수사하는 내용을 좀 지켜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사건을 한번 살펴봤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물론 제일 안타까운 건 피해자분들과 유가족분들이고, 경찰의 수사가 적절했을까요? 아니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였을까요? 항상 이런 그 여성이 연쇄살인을 하는 사건들, 이런 것들은 한번 논란이 되면은 되게 뉴스를 뜨겁게 달굽니다. 어, 어찌 보면은 이제 완력의 차이가 있는 그런 상태에서 연쇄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것도 아마 좀 더 논란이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 어, 참 무서워요. 일단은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런 행위를 했다는 게 무섭고, 과연 최종적인 죄명이 어떻게 될까? 이거는 법조인으로서의 궁금증이죠. 이거를 살인으로 의뢰한 게 맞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려나? 만약에 이게 상해치사로 끝까지 가서 그에 따른 형벌만 나오면 지금의 젠더의식, 지금 사회, 사회가 갖고 있는 어떤 처벌, 처벌에 있어서 어떤 성평등 인식을 고려하면 어, 비판을, 쉬, 비판을 피하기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최근에 발생한 사건 한번 살펴봤는데, 음, 정말로 피해자 유가족분들께 정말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꼭 진실이 밝혀져서 어, 합당한 처벌과 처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고현옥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